안녕하세요. 만들기티비의 만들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따랑따랑 해주세요. 오늘은 브라키오사우루스 공룡 색칠 공부를 해볼 건데요. 자, 갈색으로 마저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덜미를 이렇게 쓱싹쓱싹 꼼꼼히 칠해줍니다. 제가 지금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목을 칠하고 있는데요. 얼굴 쪽까지 칠했습니다. 목이랑 얼굴을 꼼꼼히 칠해주세요.
마스크 챙기세요, 규빈이. 마스크 어디 있어요?
꼼꼼히 칠해주면 브라키오사우루스가 갈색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됩니다.
음, 유빈이 가져갔잖아. 아니, 마스크 안 가야 돼.
브라키오사우루스는 하얀색이었다가 갈색으로 되고 있습니다.
차 보고 있어. 빨리 마스크 하나 쓰세요.
제가 브라키오사우루스를 잘 몰라서 이런 색으로 해버릴 수밖에 없었네요.
안 된다고 차 보고 있다고.
그 다음 뒤에 있는 산을 칠해주겠습니다. 어, 뒤에 있는 산은 초록색으로 칠해주겠습니다. 이 초록색깔 색연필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풀과 나무를 칠해줍니다. 다 칠해주었으면 이제 나무의 줄기를 칠해줍니다. 그 다음엔 다시 초록색을 꺼내와서 뒤에 있는 풀들을 칠해줍니다.
왜 안 됐어요?
저쪽에도 나무가 한 개 있네요. 일단 풀을 다 칠해줍니다. 나무의 밑부분도 계속 칠해줍니다.
아직 차에 멀리 있어.
자, 이번엔 크레파스가 아닌 그냥 색연필 갈색을 꺼내와서 나무를
플래시트 보고 수업할 거 있는 거 다 해, 알았어?
어,
도시락 만드는 것도 하고.
음,
살 빼야 돼.
자, 나무를 다 칠해주었으면 이제 회색깔로 이거 그 뒤에 있는 산, 돌산을 칠해주겠습니다. 제가 색칠 공부를 처음 해서 너무 못한다고 하지 말아주시고요. 열심히 봐주세요. 자, 이제 뒤에 있는 돌, 돌산을 깨끗이 꼼꼼히 칠해줍니다. 브라키오사우루스 옆에 있는 돌산도 칠해줍니다.
유치원 가지 말까 그럼?
열심히 꼼꼼히 칠해주면은
유치원 안 가면 오늘 하- 학교에서 재밌는 거 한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빠 벨트 좀 찾아줘. 아빠 벨트가 어디?
이렇게 멋진 돌산이 나오게 됩니다.
아빠 형 저기 챔피언 벨트. 저 위에 있다. 저 위에서 꺼내줘.
종이를 돌려가며 칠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벨트 찾아줘.
여러분, 감기 코로, 코로나 조심하세요.
어.
어딜 가든 마스크 꼭꼭 나갔다 왔으면 꼭 손을 씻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니, 챔피언 벨트 아니야.
뭐 있는 거?
어, 챔피언 벨트 어디 갔을까?
이렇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벌써 절반을 다 칠한 것 같은데요. 이제 물을 칠해주겠습니다. 열심히 꼼꼼히 이 파란 색깔, 크레파스 파란 색깔로 칠해주겠습니다. 바다는 너무 칠하기 힘드니까 여기까지만 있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쓱싹쓱싹 칠해줍니다. 종이를 돌려가며 깨끗이 칠해줍니다. 물을 꼼꼼히 칠해주면 됩니다. 색칠 공부는 정말 오랜만에 해보네요. 제가 유튜브를 찍기 전에는 색칠 공부를 어렸을 때만 해봤거든요. 저의 지금 나이는 아홉 살입니다. 열심히 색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색칠 공부를 해보니 정말 좋아요. 종이를 돌려가며 쓱싹쓱싹 칠해줍니다. 꼼꼼히 칠해줍니다. 푸른 바다가 완성되고 있어요.
쓱싹쓱싹 색연필의 쓱싹쓱싹 소리가 너무 좋네요. 쓱싹쓱싹. 이렇게 바다만 칠하면 완성이 될 텐데요. 완성을 다 하신 다음엔 꼭 마무리로 쓱싹쓱싹 꼼꼼히 칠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빨리 하다가 좀 군데군데 하얀 곳이 있으면 이게 동영상이 끝난 후 이렇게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공룡 색칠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딸랑딸랑. 그러면 안녕!